딱 한 가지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진다고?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. 이 습관만 잘 들이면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제가 겪었으니까. 성공하고 싶다면 이 습관을 가장 먼저 변화시켜야 합니다. 그건 바로 수면입니다. 제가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. 제 피셜인데 요즘 사람들은 심각한 수면 부족 현상을 겪으며 살아가고 있어요. 왜? 바로 스마트폰과 잦은 술자리 때문에. 충분한 수면으로 생체 리듬을 올바르게 잡아야 하는데 많은 이들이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으로 SNS나 유튜브 같은 걸 보면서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더라고요. 이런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꽤나 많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짧게 수면 부족 현상이 가져오는 부작용들에 대해 얘기를 해볼 겁니다. 첫 번째, 학습 효과가 떨어집니다. 잠을 충분히 자야 수면 중에 뇌가 학습한 내용들을 정리해 기억할 만한 것들은 저장하고 쓸모없는 내용은 버려야 하는데 수면 패턴이 짧아서 저것들을 다 해내지 못해요. 그래서 학습한 내용을 많이 날려먹습니다. 기억력도 저하되고요. 공부 잘하는 학생들 보면 특징이 있어요. 바로 잠을 많이 잔다는 겁니다. 두 번째, 충동성이 강해지고 결정 능력이 떨어집니다. 잠이 부족하면 사람이 좀 신경질적이 되어 예민하다고 하죠. 10번 화낼 일이 생기면 10번 다 화내요. 그리고 결정 능력도 많이 떨어집니다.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이 사람이 자꾸 극단적으로 먹는 걸 못 참는 겁니다. 자꾸 뭐가 먹고 싶은 충동을 참지 못하게 돼요. 근데 잠을 잘 자면 이런 충동성이 좀 안정적이게 됩니다. 사고가 긍정적인 상태로 돌아오게 돼요. 세 번째, 집중력이 떨어집니다. 집중력뿐만이 아니에요. 사실 전체적인 업무율도 저하가 되고 인지력도 떨어집니다. 자꾸 잡생각이 튀어나오는 걸 막을 수가 없어요. 잠을 잘 자면 잡념이 튀어나와도 그냥 무시할 수 있는데 예민한 상태이다 보니까 이 컨트롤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니 전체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죠. 네 번째, 살을 찌우게 만든다. 생뚱맞죠? 살을 찌우게 만든다. 수면 부족 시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이 더 살찌는 몸으로 변합니다. 왜냐면 이 전체적인 소비를 조절하는 렙틴 호르몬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이 감소가 되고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의 분비가 많아져요. 이 그렐린 호르몬은 배고픔을 유발하는 호르몬이에요. 전반적으로 배고픔 억제나 에너지 대사 등을 관장하는 이 렙틴 호르몬이 감소를 해버리다 보니까 그렐린 호르몬이 아주 미쳐 날뛰는 거죠. 그래서 수시로 허기가 지게 되고 다이어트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아주 더 곤욕인 겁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음주는 깊게 못 자게 만든다. 이거는 이제 네 번째 이어지는 내용의 추가적인 부분입니다. 음주 기상하면 상당히 배가 고플 때가 많죠. 더군다나 전날 안주도 많이 먹었는데 이거요, 수면이 부족해서 그렐린 호르몬이 또 나대서 그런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신 건데 술을 마시고 자야 깊이 잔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. 절대 아닙니다. 음주 후 취침은 간에서 계속 해독작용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깊이 잠들 수가 없어요. 이 렘 수면에 다다르지 못하고 각성 상태가 되기에 얕은 잠을 꾸준히 잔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어떠신가요? 이것도 시간 관계상 지금 자른 건데 여러분이 돈을 잘 벌고 싶고 더 나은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수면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돼요. 우리의 인생 중 3분의 1을 수면으로 채우고 있을 만큼 수면은 정말 중요합니다. 우리가 회복하고 더 발전하는 시간은 바로 수면 시간이에요. 제 주변을 돌아보니까 잠자는 거를 대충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서 영감을 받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제로 삼게 됐고요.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인데 제 영상 보면서 쉬시길 바랍니다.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